그러나 귀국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검찰은 저를 소환하지 않고 저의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. 인디안 기우제처럼 뭔가 나올 때까지 수사한다는 마구잡이 수사는 심각한 인권 침해로 연결될 것입니다. 주위 사람을 괴롭히지 말고 저 송영길을 구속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송영길을 표적 삼아 정치적 기획 수사에 올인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범죄 혐의 사실이 제일 야당의 현 대표와 전 대표 관련 사건 말고는 없는 것입니까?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, 권력형 부정부패 사건을 담당해야 될 서울중앙지검 특수부가 야당 수사에만 올인해서야 되겠습니까?
돈봉투 살포 자체가 없었다는 입장이신지 아니면 있었지만 모르셨다는 입장이신지 다시.
제가 모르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검찰에서 소환 요구가 없었는데 송영길이 왜 자진 출두했느냐, 정치쇼가 아니냐 이런 지적이. 그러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레종 도네로 국가훈장을 두 개 받은 유일한 대한민국 정치인입니다. 주불 대사의 초청으로 파리 경영대학원 교수로 임용되어서 강의를 하고 있는 사람을 검찰이 사실상 소환한 거 아닙니까? 그렇게 왔더니 제 발로 걸어온 사람을 출국 금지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수사도 않고 있습니다. 주위 사람을 괴롭히지 말고 저 송영길을 구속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